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부터는 수능 완성책으로 이 학기 진도를 같이 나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풀어볼 문제는 수능 완성 실전 모의고사 일 회에 있는 이십일 번 문제, 글의 요지 찾는 문제입니다. 전체적인 내용을 보셔야 되겠죠? 그럼 첫 번째 문장 읽고 토픽이 뭔가 한번 찾아볼게요. Organization survivors have mastered what sociologists call the weak tie, a friendly yet casual social connection 이라고 되어 있죠. 조직에서 survivor, 살아남은 사람들은요, have mastered, 뭔가를 숙달을 했대요. 근데 무엇을 숙달했냐면 이 what절을 숙달을 했대요. What이라고 하는 게 절을 이끌 때 보통 뭐뭐 하는 것이라고 많이 부르잖아요. 그럼 이 sociologist, 사회학자들이 부르는 거예요. 뭐라고 부르냐면요. A weak tie. 약한 유대 관계다. 강하지 않고 아주 약한 유대 관계다라고 부르는 것을 완벽하게 마스터한 사람들, 마스터한 사람들이 조직에서 살아남는 사람들이래요. 그럼 이 weak tie라고 하는 게 뭘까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이 땡땡 부분이 해주고 있죠. 이 약한 유대 관계라고 하는 것은 뭘 말하냐면요. Friendly, 친근하기는 하지만 casual, 아주 진지하거나 그런 사이는 아니고 가벼운 그런 사회적인 연결 관계, 연결고리 이런 거를 weak tie라고 한대요. 그럼 여기 첫 번째 문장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 이렇게 약한 유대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조직에서 잘 살아남는구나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하고 있는 걸 들어볼게요. Sociologist Mark Granovetter found that fifty-six percent of people he talked to found their jobs through a personal connection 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사회학자인 마크 그레노베터는요, 사회학자들이 이런 용어를 만들어냈다고 했으니까 예시를 들어주려고 하나 봐요. 이 사회학자인 마크는 found, 알아내었어요. 그럼 이 알아낸 내용이 중요하겠죠? 무엇을 알아냈냐면요. fifty-six percent of people he talked to가요. 그가 talked to, 말해 보았던 사람들 중에 오십육 퍼센트가요. Found, 찾았어요. Their jobs, 그들의 직업을요. 일자리를요. 근데 어떻게 찾았냐면 뭐뭐를 통해서, 뭐를 통해서냐면 personal connection, 개인적인 연결고리를 통해서. 그러니까 아는 사람을 통해서 직업을 찾은 사람들이 이 사회학자인 마크 씨가 얘기해 본 사람들 중에서 오십육 퍼센트나 이렇게 아는 사람을 통해서 직업을 찾게 되었대요. Nothing surprising here 라고 되어 있죠. 음, 놀랄만한 건 아니에요 라는 뜻이니까 음, 다들 뭐 그렇게 하는 거니까 당연한 일이죠 라고 얘기하고 있어. 하지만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부터죠. But 그러나 of those personal connections, most were described as weak ties.
People who are seen only occasionally or rarely 라고 되어 있어요. 하지만 맨 앞에 있는 이 of라고 하는 표현이 뭐뭐의라는 뜻도 있지만 뭐뭐 중에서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럼 those personal connections, 그러한 개인적인 connection. 여기서 이 그러한 개인적인 connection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일자리를 찾는 걸 도와준 연결고리를 말하는 거겠죠. 그런 인간관계. 그 우리 일자리를 찾아주었던 인간관계 중에서 most, 대부분은요, were described, 묘사가 되었어요. 뭐라고 묘사되었냐면 weak tie라고. 나한테 직업을 찾는 걸 도와준 내 인간관계가 엄청 친한 사람, 뭐 이런 사람 아니고요. weak ties, 되게 야- 약한 연결고리로 이루어진 사람들이었어요. 그 사람들이 내 직업을 찾는 걸 도와줬어요. 라고 얘기를 했대요. 근데 이 약한 연결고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한 번 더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그 사람들은요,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who are seen, 만나지는 거야. 그런데 only occasionally, 아주 가끔씩만 아니면 거의 못 보는 사람들. 그냥 막 건너 건너 알고는 지내지만 한 일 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weak ties, 약한 연결고리, 약한 유대관계라고 부르는데 보통 이런 사람들이 내 직업 찾는 걸 오히려 도와주었다라는 거예요. When it comes to finding new jobs, new information, or new ideas of any sort, weak ties are always more important than strong ties. 여기에 이제 주제문이 나오고 있죠. 맨 앞에 있는 when it comes to라는 표현은요, 뒤에 명사를 데리고 와서 뭐뭐에 관해서는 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어떤 토픽을 소개할 때 많이 쓰겠죠. 그러면 finding new jobs, 새로운 직업과 새로운 정보와 그리고 새로운 어떤 생각들, 어떤 종류의 것이든 새로운 무언가 정보나 직업 같은 걸 찾는 거에 있어서는요, 약한 유대 관계가 always more important, 훨씬 더 중요하대요. 뭐보다? strong ties, 강력한 유대 관계보다. 이 강력한 유대 관계는 약한 유대 관계의 반대말일 거 아니에요? 그럼 강한 유대 관계는 어떤 사람들을 말할까요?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되게 자주 보는 사람, 매일매일 보는 사람, 엄청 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인데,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직업이나 내가 필요한 정보 같은 걸 주는 데 있어서는 별로 도움이 안 되고, 오히려 약한 연결고리를 가진 사람들이 훨씬 도움이 많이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important 같은 단어 나오면 이런 문장이 주제를 나타내고 있는 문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건 강력한 연결고리, 강력한 인간관계보다는 대충대충 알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도움이 많이 되는 경우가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밑에 내려가서 일단 제목, 아니, 요지를 먼저 찾아보면 한국말로 되어 있으니까 빠르게 읽어보고 답을 찾을 수 있겠죠? 답은 몇 번일까요? 답은 삼 번이죠. 약한 유대관계. 이게 weak tie가 되는 거니까. 이 weak tie를 많이 맺을수록 사회적 힘도 강해진다. 이게 우리가 어떤 직업을 찾고 뭐 정보 필요할 때 찾고 이런 걸 도와주는 거가 되니까 답은 아마도 삼 번이 될 것 같죠. 자, 올라가서 마저 읽어볼게요.
Your friends, after all, occupy the same world that you do 라고 되어 있어요. 너희의 친구들은, 여기서 네 친구라고 하는 것들은 여기서 말하는 strong tie를 말하는 거겠죠? 강력한 유대관계, 맨날 맨날 보는 사람들이니까 네 친구들은 어쨌든 간 아무래도 occupy, 차지하고 있어요. 뭘 차지하고 있냐면요. The same world, 똑같은 세상을요. 근데 그 똑같은 세상은 that you do, 너가 그렇게 하고 있는 세상과 똑같은 세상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 do가 받아주는, 그렇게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이 do가 받아주는 동사는 뭘까요? 네가 뭐 하고 있는 세상이죠? 네가 차지하고 있는 세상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 do가 가리키는 것은 occupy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게 맞는 말이잖아요. 네 친구들은 웬만하면 너랑 생활 반경도 똑같고 관심사도 똑같고, 예를 들면 제 친구는 전부 전부는 아니지만 거의 대부분 선생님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살고 있는 세상과 교사인 또 다른 내 친구들이 살고 있는 세상이 비슷비슷하잖아요. 그런데 Your acquaintances by definition occupy a much different world and are more likely to know something you don't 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친구들은 나랑 비슷비슷한 인생을 살고 있는데 반해서 내가 그냥 지인으로 아는 사람들, acquaintances라고 하는데요. 그냥 알고 지내는 사람들은요, by definition, by definition이라고 하는 표현은 definition이 정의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라는 뜻입니다. 말 그대로, 그 정의하는 내용 그대로, 말 그대로 occupy, 차지하고 있어요. A much different world. 아주 다른 세상을요. 그러니까 나랑 뭐 건너 건너 아는 사람은 금융 쪽에서 일할 수도 있고 음악계에서 일할 수도 있고 이런 거잖아요. 나랑은 되게 다른 삶을 살고 있고요. 그래서 are more likely to know. 알 수도 있어요. 무엇을 알 수도 있냐면요. Something you don't. 당신은 그러지 못하는 것을. 그럼 당신이 그러지 못한다고 했을 때 이 don't가 가리키는 건 또 뭘까요? 당신이 뭐 하지 못하는? 알지 못하는 이라고 하는 거겠죠? 이 음악계에 종사하는 나의 지인은 나보다 음악에 대해서 훨씬 많이 알 거고 내가 모르는 지식들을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정보를 원할 때, 내가 뭔가 일자리를 다른 분야에서 원할 때 내 진짜 친한 친구보다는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도움이 많이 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to capture this paradox, Granovetter coined the wonderful term, the strength of the weak tie라고 했어요. 이러한 역설, 여기서 이러한 역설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면 나 진짜 친한 친구가 있고 그냥 대충 아는 사람들이 있으면 누가 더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하죠? 당연히 나랑 진짜 친한 친구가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건 오히려 그게 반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걸 여기서 패러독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역설을 제대로 포착하기 위해서 그라노베터, 아까 그 사회학자죠. 이 사람이 coined, 만들었어요. 여기서 이 코인은 동전이란 뜻도 물론 있지만 어떤 용어를 새로 만들어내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신조어 같은 거 만드는 거. 그럼 이 사회학자가요, 아주 wonderful한, 아주 멋있는 용어를 만들었는데 그 용어가 바로 뭐냐면 the strength of the weak tie라고 하는 것입니다.
약한 유대 관계가 가지는 힘이라는 용어를 만들어냈어요. 이 연- 유대 관계는 약할지 모르지만 얘는 엄청난 힘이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한번 마무리를 해볼게요. Acquaintances represent a source of social power, expanding your reputation into areas where you might not otherwise be known 이라고 되어 있죠. 이 지인들은 나타내 준대요. 무엇을 나타내 주냐면요. A source of social power를요. Social power는 내 사회적인 힘이에요. 내가 사회에서 써먹을 수 있는 어떤 힘 같은 거. 그런 거에 원천이 된대요. 그러니까 내가 지인을 많이 알면 알수록 내가 사회적인 힘도 많이 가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겠죠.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여기 컴마와 함께 ing 있죠. 그럼 얘는 and expands와 똑같다. 그냥 부연 설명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여기서는 expand겠네요. 그러니까 얘랑 병렬을 이루는 것처럼 그냥 해석하시면 돼요. 이렇게 지인들은 나에게 사회적인 힘도 주고요. 확장도 시켜줘요. 무엇을 확장시켜주냐면 your reputation, 너의 어떤 평판을요. 근데 그 평판을 어디로? Into areas, 어떤 영역으로. 근데 그 영역은 어떤 영역이냐면 where you might not otherwise be known 한 영역이에요. 당신이 그렇지 않았으면, 그러니까 그 지인이 아니었으면 might not be known, 알려지지 않았을 그런 영역. 에까지도 너의 평판이 확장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지인들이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는 진짜 친한 친구들은 어차피 다 교사하거나 뭐 학원 선생님 하거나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내가 다른 분야까지 이름을 떨칠 일은 별로 없잖아요. 근데 내가 건너 건너 아는 사람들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으면 내, 나랑 지금 전혀 상관없는, 내가 전혀 이름을 떨치지 못했을 것 같은 그런 영역에까지도 나의 멀리 있는 지인들이 내 평판을 널리 널리 확장시켜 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the more acquaintances you have, the more powerful and visible you are 라고 되어 있죠. 여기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보이시죠? 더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 그러면 the more acquaintances, 더 많은 지인을 네가 가지고 있을수록 더 강력하게 그리고 더 눈에 잘 띄게 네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마지막 문장에서도 이 글의 주제를 한 번 더 정리해서 얘기해주고 있죠. 더 많은 지인을 가진다는 건 사- 그런 약한 사회적 관계를 많이 가진다는 거고 이렇게 될수록 당신은 더 사회에서 힘을 쓸 수 있다. 뭔가 필요한 걸 잘 얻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내려가서 정답을 찾아보면 약한 유대관계, 지인들을 많이 알고 있으면 사회적 힘도 강해질 수 있다. 내가 강해지고 눈에 더 잘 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지문이었어요. 자, 여기까지 첫 번째 문제 마무리할게요.